그렇죠, 좋았어요. 이제 그거 되면은 우리가 아까 그 제가 설명드릴 때 약간 발 이렇게 쓰면은 여기가 손 입장 되자 그랬었죠. 손.
네, 네.
네. 어디 가세요? 네.
네.
여기가 손의 입장이 되자 그랬었잖아요.
네.
뭐 영상에는 어떻게 찍힐지 몰라도 그냥 제 기준에 설명할게요.
다리가 손. 네.
이게 저한테는 이제 이게 왼발이니까 이게 이제 왼손 역할을 하고 이게 오른손 역할을 하잖아요.
네. 네. 네, 네.
그리고 얘네 이제 골반 쪽이 내 왼쪽 그 어깨, 그죠?
어깨. 응.
얘네가 오른쪽 어깨.
응.
네, 이거 제 기준이니까.
네.
그러면은 우리 저희 그때 이게 L2L 이렇게 하면서 그때 어깨 힘 빼라 그러면 이렇게 어깨 돌리는 이 느낌이죠, 이렇게.
네.
예. 어깨 돌리는 게 이게 어깨 돌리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이게 어깨 돌리는 거지, 이렇게.
네.
예. 요거를 어깨를 얘라고 생각하고 한번 돌려보세요. 예.
어.
얘라고 생각하고.
음.
네.
오케이.
네.
음.
맞아요, 그렇게.
음. 음.
레디.
공 잘 치네?
잘 치는데? <laughs> 오늘 잘 치네?
네.
이제 그거까지 되면은 이제 당신이 하체 가지고 하체로 우리가 팔로 상체로 컨트롤하던 L2L 야구 스윙을 이제 하체로 하는 거죠.
레디.
그쵸.
네, 그죠. 어깨 돌리는 것까지 할게요.
돌리는 거니까. 응, 응.